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7월 말 구입하면 좋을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때마침 오늘부터 주말 시작입니다. 그리고 폭우로 인해 일주일 넘게 통신사마다 실적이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실적이 줄면 당연히 실적을 챙기기 위해서 통신사에서는 대리점, 판매점에 리베이트 금액을 풀게 되고, 해당 도매 대리점에서는 판매점으로 엄청난 리베이트 금액을 풀게 되는 겁니다. 아마도 그게 이번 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폭우가 온다면 다음 주까지 이어지겠지만요. 만약 날이 좋다 그러면 토요일은 가격 확인 후 개통, 일요일은 가격 확인 후 예약을 하고 월요일 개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꽤 많은 휴대폰의 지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통신사마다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휴대폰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확인한 후에 가까운 매장 휴대폰 성지를 통해 구입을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초에 말씀드렸던 시간별 정책, 스팟 정책은 거의 사라졌다 보시면 됩니다. 이유는 실적이 부족하기 때문이겠죠. 단 LG U+는 지역별 시간별 정책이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SK텔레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S23 할부 원금 꽤 저렴합니다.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만 저렴하지만요. 구구 요금제 사용, 공시지원금 받고 구입을 하시면 평균 할부 원금 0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기기 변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지역마다 조금씩 가격은 다르지만 평균 할부 원금 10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payback이 아니고요. 구매자가 개통하는 매장에 현금 환납을 하는 조건이라 보시면 됩니다. Z 플립4는 할부 원금이 생각보다 많이 상승해서 구입을 추천하지는 않고요. Z 플립3 재고 정리를 전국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동 기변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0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4 프로, 프로만 적용이 됩니다. 통신사 이동 기준이고요. 구구 요금제 공시지원금 받고 구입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33만원 정도입니다. 기기 변경에는 지원이 적기 때문에 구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현재 가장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 갤럭시 A24입니다. 통신사 이동 기준이고요. 33 요금제 그 이하 요금제를 적용을 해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선택약정 요금 할인 25% 적용을 해도 평균 할부 원금 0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LTE 저가 휴대폰 중에서는 판매가 가장 많이 되고 있는 휴대폰입니다. 요금제 조건도 없고요. 선택약정을 적용해도 할부 원금 0원이 가능합니다. 아쉽게 기변에는 적용이 되지 않지만요. 자녀분, 부모님 휴대폰을 변경해 주셔야 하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SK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이 가능한 분들은 갤럭시 A24 평균 할부 원금만 적용해도 해자 구매가 가능한 휴대폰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매하셨으면 합니다.
KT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Z 플립 3, Z 폴드 3 재고 정리를 하고 있지만 타 통신사에 비해서는 할부 원금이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다만 재고는 좀 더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갤럭시 점프 2 저렴합니다. 대리점에서 고객들에게 눈탱이 치는 휴대폰인데요. 그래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 추천합니다. 제가 예전부터 아이폰 11 KT에서 구입을 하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구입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LTE 요금제를 바로 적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이라서요. 은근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모두 적용이 되고요. 육구요금제 공시지원금 받고 구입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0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추천하는 휴대폰은 없습니다. LG U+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S23, S23 울트라, 아이폰 14 프로 고가요금제 공시지원금 적용을 했을 때 할부 원금이 정말 저렴합니다. 특히 S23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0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변에도 지원을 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이폰 14 프로 이동 3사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LG U+가 얼마나 저렴하게 휴대폰을 판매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갤럭시 A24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요금제 상관없고요. 선택약정 적용을 해도 평균 할부 원금 0원입니다. 부가 서비스는 두세 개 정도 가입을 하셔야지만 그래도 기기 변경인데 선택약정으로 할부 원금 0원이면 정말 저렴한 겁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본 영상은 폰찍좌 카페, 싸게사고 카페, 휴대폰 성지 시세와 특판 시세, 판매점 시세를 토대로 만든 영상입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에 방문해 보시면 제가 알려드린 휴대폰들의 할부 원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저렴한 할부 원금들은 미끼 시세표입니다. 그런 곳들은 바로 패스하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평균 할부 원금과 비슷하게 판매하는 곳들 위주로 문의를 하고 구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은 네이버 지식인 1대1 질문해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